어, 요 어, 여기
이거 만드는 체험 하시는 아, 오늘 할인 행사 하시는 거예요?
네.
어. 어. 아니, 뭐 만들고 있어요?
커피요.
커피? 아직 커피 못 마시지 않아요?
엄마 마셔본 적 없어.
엄마 주려고.
네.
포장하는 거예요?
네, 하루
엄마 커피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이거 하러 왔구나. 어때? 만들어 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자기가 예쁘게 모양이 된 거는 병에다 담으세요.
됐어요.
됐어요. 잘했어요. 아, 네, 이거 해줄게.
아이고, 싹싹 긁어서 잘하네.
가득 차지 않을 만큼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갖고 반죽을 만드는 거야.
어? 어.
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야.
여기까지
자,
저도 해볼래요.
좀 바짝 잡고 어렵다.
야, 얘들아, 떡 하나씩.
누나 힘들었지 말려.
먹어, 먹어, 먹어.
너무 귀엽다.
얘들아, 이거 하고 슬러시 먹어. 데리고 가, 데리고 가세요.
무슨 식물이 제일 좋아요? 어떤 거? 예?
이거요.
얘가 제일 예뻐요?
맞네.
오, 동그란 거?
아니, 네, 네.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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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나, 가만히 있어야 다 좋아요? 언니가 찍어주지.